요즘엔 나마저 이거 보면서 어? 또? 이 생각이 <laughs> 들게 되는 분당 또시야. 이번에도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이랑 방문 시점이랑 조금 차이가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그 당시에 왜 이 와사비들이 다 맛이 좀 약했잖아. 사실 이게 지난번에 올린 스시 시미즈 영상보다 방문 시점은 더 앞이거든. 이게 예약 텀이 그러니까 월간 분수야긴 한데 이 월간이라는 게 한번 월 말에 하나 잡히고 월 초에 하나가 잡혀가지고 아마 예약 텀이 일주일도 안 됐나? 그럴 때가 한 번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꾸 이 영상 올리는 시점이 조금 밀리는 거지. 그 텀을 좀 두고 올리려다 보니까. 그래서 내가 이것도 올려놓고 또 오늘 분수야를 가야 돼요. 그래서 원래는 이제 스시 영상은 일요일에 주로 올리는데 이번에 빨리 올려놓고 또 분수야를 먹으러 가야 되니까 이렇게 올리게 됐고, 올해가 무슨 뭐 돌가자미 풍어였는지 이 유독 올해 봄에 돌가자미를 여기저기서 많이 본 것 같아. 지난번 분수야 영상에서도 돌가자미가 나왔었고, 그리고 최근에 올렸던 그 부산 해운대 모리에서도 돌가자미를 먹었고, 아무래도 좀 단단한 식감이랑 좀 시원한 단맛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런 게 느껴지다 보니까 이 돌가자미가 사시미로 먹기에는 아무래도 괜찮지. 특히 흰살 생선 사시미 한쪽 나올 때 뭐 광어나 도미 이런 거 나오고 나서 니기리로 또 나오고 하는 거보다는 이렇게 딱 사시미로 먹었을 때 확실히 좀 매력이 있는 요런 어종이 나와주는 게 기분이 좋지. 아무래도 분당 스시야도 이 구성이나 뭐 어떤 스타일 이런 게 잘 바뀌진 않다 보니까 맨날 보던 영상에서 내가 말하던 그 아쉬움이 그대로 느껴지는 요 대게. 문어조림은 좀 차가워도 맛있는데 역시 대게는 따뜻한 게 좋더라고. 아, 그리고 그 구성 얘기하니까 이제 다른 데 얘기를 잠깐 하자면은 요새 댓글로 하도 막 이토 요새 왜 안 가냐고, 특히 그 이토 안 가봤다는 사람들이 자꾸 나보고 이토가 뭐가 변해서 안 가는 거냐고, 그럼 이제 추천 안 하는 거냐 뭐 이런 소리들을 많이 하는데, 그게 아니고 그래도 분수야는 이게 구성이 안 바뀌어도 월간이잖아. 근데 이토는 내가 갈 때 좀 많이 가면은 너무 자주 가기도 해서 이게 좀 질린 거지, 그 구성에. <laughs> 내가 그 거의 막판쯤 갔을 때 그때 이제 김성복 셰프님도 아, 이제 한번 좀 구성 대대적으로 바꿔야 되는데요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<laughs> 그 뒤에도 안 바뀌었으니까 내가 그래서 잘 안 가고 있는 거고, 그러니까 처음 스시 이토를 가는 사람들은 뭐 전혀 뭐 그런 걱정은 할 필요 없다. 금태 보니까 또 다른 업장이 생각났는데, 그러니까 요새 그 또신 그 스시인에서 금태를 좀 새로운 스타일로 내더라고. 아마 이 다음 영상이 스시인이 될 거야. 왜냐면 또 밀려 있거든. 그때 가서 아마 또 새로운 그 금태 디시를 소개할 것 같고, 역시 금태는 방금처럼 너무 뚱뚱한 부분보다는 좀 그 뱃살 쪽 얇은 부분이 맛있더라고. 좀 바삭하기도 하고 기름도 훨씬 많고. 그리고 이날 이 전갱이가 준비하는데 너무 맛있게 생겨서 내가 저 네타들 준비되어 있는 걸 좀 예쁘게 이렇게 담아봤고, 역시 이 초밥에, 그러니까 니기리에 잘 어울리는 흰살 생선은 나는 아무리 봐도 그냥 참돔인 것 같아. 아무리 비싼 뭐 돌돔이니 다금바리니 뭐 해봐야, 아, 심지어 그거보다 훨씬 비싼 범가자미, 그러니까 도쿄의 스시 사이토 이런 데서 가끔 쓰거든. 가끔도 아니야. 거긴 좀 자주 쓰는 것 같아.
근데 한국 시장에서 범가자미 보기가 진짜 힘들거든. 근데 아무튼 그렇게 뭐 희귀하고 비싼 몸값 자랑하는 흰살 생선들이라고 해봐야 이 니기리로는 참돔 뱃살을 따라오기가 힘든 것 같아. 이게 처음부터 상당히 기름진 뱃살이 이렇게 연달아 나오는데, 시마아지가 엄청 기름진데 이게 또 분당 스시야 샤리랑 또 잘 맞는 것 같아. 그리고 내가 아까 왜 네타 준비하실 때 이날 전갱이가 되게 맛있어 보인다 그랬었잖아. 이게 보기에는 꽤나 기름진 게 진짜 맛있을 줄 알고 기대감이 좀 한껏 올라가 있었거든. 내가 특히 그 스시인에서 셰프님이 전갱이 손질하실 때 와 저거 진짜 맛있겠다 싶을 때 진짜 맛있었던 적이 몇 번 있었잖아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슷한 기대를 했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아니더라고. 그러니까 이게 그냥 겉보기만으로 맛을 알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. 살짝 비릿하기도 하고, 그러니까 기름기도 이게 비주얼로 봤을 땐 되게 있어 보였는데 입에 넣어서 씹어보니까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. 오히려 요 전에 나왔던 시마아지의 그 약간 달달한 지방맛이랑 더 비교가 돼가지고, 원래 내 네타에 대한 선호도는 그 아지를 시마아지보다 더 좋아하는데 이날은 시마아지가 아지보다 훨씬 맛있었다. 그리고 다음으로 나오는 두 가지가 이제 그 식감이랑 단맛이 좋은 네타들. 먼저 나온 요 아오리까는 이날 살짝 좀 단단했던 것 같아. 그 다음에 나온 북방조개가 아삭아삭하고 식감 진짜 좋았고, 아까 츠마미로 나왔던 새조개보다는 요게 단맛도 훨씬 좋았고, 사실 애초에 조개류 중에선 내가 유독 북방조개를 좀 좋아하는 편이긴 하지, 다른 조개들보다는. 사실 아까 그 스시 사이토를 언급한 게 단순히 참돔을 내가 뭐 추앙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니고, 아까 네타 준비되어 있는 그 비주얼을 봤을 때 스시 사이토가 좀 떠올랐거든. 그 스시 사이토가 왜 그 무지개 마냥 이렇게 도마에다가 쭉 이렇게 늘어놓고 나서 니기리를 시작하시잖아. 특히 이날 그 참치 늘어져 있는 모습이나 이렇게 니기리 하실 때 <laughs> 저 행주 같은 거 한번 도마에 이렇게 쓱 닦고 하시는 게 스시 사이토가 떠올라가지고 괜히 한번 언급 더 한 거고, 뭐 참치는 뭐 평소처럼 그리고 여느 스시야처럼 삼형제가 나왔지. 근데 역시나 아까미가 그래도 제일 맛있더라고. 이게 내 영상을 좀 많이 본 사람들은 좀 그 의미를 알 텐데, 아까미가 제일 맛있었다는 게 이 아까미를 칭찬하는 게 아니고 이날 참치가 아주 썩 특별하진 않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. 보통 이제 참치가 진짜 맛있을 때는 기름질수록 더 맛있거든. 아, 참치 얘기하니까 또 스시 아라이 가고 싶네. 그 요새 특히 댓글에 그거 진짜 많더라. 막, 아, 형 일본 이제 갈 수 있다는데 빨리 스기타 가야지 뭐 이런 소리를 진짜 오지게들 해요. 근데 그거 <laughs> 다들 그 기사를 볼 때는 말이야, 그 제목만 보지 말고 내용을 좀 읽어보고 얘기하라고. 그 지난달에 그 얘기가 나왔을 때는 5월달에 그 얘기가 있었어요. 뭐 6월부터 일본 관광 재개될지도 모른다 이 얘기는 있었어. 그 다음에 나온 기사가 그 격리를 면제해준다는 기사였어. 근데 여전히 관광 <laughs> 비자는 막혀 있었던 거지. 그러니까 격리는 뭐 내가 되고 싶어도 어차피 들어가질 못해요. 그래서 격리를 면제를 해주든 면제를 안 해주든 나랑은 이제 아무 상관도 없는 거지. 그 시점에는 적어도 나랑 진짜 아무런 상관도 없었어. 그 다음에 요새 또 다는 애들은 그 관광 허용됐다고 빨리 가라고 또 이러는 거야. 난 근데 이런 얘기 나올 때마다 약간 설렌다고. 왜 니들보다 내가 훨씬 기다릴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저것만 풀려봐라. 바로 내가 스기타랑 아라이상한테 연락해가지고 예약해야지. 이것만 벼르고 있는 사람인데. 그래서 댓글 달릴 때마다 어? 내가 안 보던 사이에 뭔가 다른 기사가 나왔나 하고 검색을 해봐. 그러면은 진짜 아니나 다를까 또 이 새끼들이 제목만 보고 얘기한 거야. 그 6월 10일부터 그 뭐냐 단체 관광 허용이잖아. 그 내가 뭐 스기타 예약을 하는데 뭐 그 패키지로 가는데 어떻게 가냐고. 그거 뭐 여기다 댓글 달아서 약간 나만 잠깐 뭐 낚이고 말면 좋은데 <laughs> 너네 뭐 이상한 기사 보고 어디 가서 막 아는 척하고 그러다 진짜 개망신 당한다. 그러니까 기사 같은 거 볼 때 어디서 제목만 보고 가서 막 아는 척하지 마. 이게 뭐 이제 코스가 끝난 거지. 사실 김밥이 나온다는 것도 끝났다는 얘기고 저 아나고가 나왔다는 것도 끝났다는 얘긴데, 보통은 이제 아나고가 니기리로 나오고 그 오이김밥 따로 주는데 이날은 그냥 아나고랑 오이 넣어서 이제 아나큐 마끼를 이렇게 해주신 거지. 뭐 워낙 잘 어울리는 재료들이고 뭐 밥 양이랑 비율도 좋아서 난 이게 더 맛있었던 것 같아. 그리고 달걀구이 먹고 이제 시미즈에서는 안 나오는 아이스크림, 요 모나카 아이스크림까지 먹으면은 코스는 끝. 가격은 이제 여기가 다시 가성비 킹으로 돌아왔지. 인당 디노마카세 인당 20만원. 아, 이게 쉬는 날 녹음할 거니까 시간 충분하다 생각했는데 결국 또 누워서 딴짓하다가 새벽에 끝났네. 이게 항상 마음은 먹어요. 먹고 와가지고 최대한 빨리 녹음을 해서 세이브본을 만들어놔야겠다. 사실 뭐 먹은 직후에 떠드는 게 할 말도 많고 음식에 좀 더 집중된 묘사를 하기도 좋으니까 뭐 컨텐츠도 좀 더 그 고급져질 수야 있겠지. 근데 뭐 내 성격이 이런 거 뭐 어떡하겠냐. 내가 진짜 그 마음 먹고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내가 한 구독자 2만 몇천 명인가 때 처음으로 이제 MCN 같은 데서 제의를 받았었거든. 근데 아무래도 그런 계약 관계가 생기면은 내가 꼴린 대로 못할 것 같은 거야. 그리고 거기서는 이제 뭐 광고 같은 거 자기네들이 물어오겠다 뭐 이러길래 내가 나 광고할 생각 없다고 <laughs> 뭐 온갖 거를 다 거절했어. 거기서 뭐 제안하는 거를 다 거절했어. 그랬더니 근데 내 채널을 조금 파악은 하고 있었나 봐. 그래가지고 나보고 아, 영상 그 올리는 주기도 마음대로 하래. 그냥 한 몇 달 동안 안 올려도 아무 상관없다는 거야. 그래서 듣고 보니까 그럼 내가 지금 하는 거랑 뭐가 달라요? 하고 그냥 거절했거든 결국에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돈이 걸려도 이게 사람이 이 부지런해지기가 쉽지 않더라고. 그냥 짧은 인생 꼴린 대로 하다가 가자. 끝.